광물이 더 있어야 돼.
아몬과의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그의 병력이 지금 이 순간에도 젤나가 사원을 덮치고 있습니다. 사원이 아직 무너지진 않았지만 오래 버티진 못할 겁니다. 그대의 목표는 사원이 활성화될 때까지 사원을 지키는 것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키지 못하면 고통뿐.
계속하세요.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난 살아있다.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무슨 일이죠? 뭔 일이 있어? 후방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계속하세요. 안 좋. 네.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응?
후방 지원 대기. 안 좋은 일인가요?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 쓸어버리겠어. 어, 화끈.
날 재밌게 해줘.
준비되셨죠? 불 붙었어.
항상 그거 괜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꺼이
후방
날, 말, 음, 항상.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까. 네. 안 좋. 무슨 후방 지원 일 있어요?
그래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들이 우리 쪽으로 향하고 있다. 무방비 상태로 당해선 안 돼.
네. 그렇게 하죠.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타이밍일지도 몰라.
아이씨고. 계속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도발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테란과 저들의 약해 빠진 도구가 보인다.
날 말,
일어나라, 원시벌레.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사원 주위의 천정석들이 불안정해졌습니다. 저것들을 파괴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기꺼이 도와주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네.
광물이 부족해.
아이, 후방 지원 대기 중.
그래. <laughs> 그거 말도 음. 항상 날 재밌.
무슨 일이죠? 에이. 안 좋은 일인가요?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이 정거장을 어디에 순간 이동시키면 좋을까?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나와라, 벌레야.
그래서
에이, 깜짝이야. 후방 지원
날 기꺼이 도와주지.
지금이다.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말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부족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일꾼 좀 더
가서 저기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어서 가라, 클레베.
기꺼이 도와. 그런 <laughs>
후방 지원 대기 중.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거기엔 건설 못해.
날 재밌게 해줘.
동맹이 전투 중이야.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일어나라, 원.
혼종 에너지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혼종 장수. 쓸모없다.
광물이 모자라.
사원 방어가 효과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사원이 곧 준비될 겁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동맹 기지가 위험해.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함대가 출격 준비를 마쳤다. 발사. 타격 진행.
날 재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베스핀 가스가 없어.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갑니다.
그래서
동맹이 전투 중이야.
네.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 멀바르가 필요하다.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그거 괜찮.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항상 이렇게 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공허 분쇄자가 사원의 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대가 이 공격을 끝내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정밀.
음, 날 그래.
그거 기꺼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 항상 나
공허 분쇄자가 파괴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뭔 일 있어요? 계속하세요. 에이, 깜.
밤까마귀 가동.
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세상에.
네.
기꺼이 그래
안 좋은 일인가요?
광물이 더 있어야 돼.
다 쓸어버리겠어.
날 재밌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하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항상 이렇게 설득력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 쓸어버리겠어.
네.
그거
싸워라, 레벡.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 쓸어버리겠어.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아, 내 심장에서 폭탄이 폭발한 기분이야.
밤까마귀 가동.
업그레이드 끝.
나와라.
새로운 함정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우리가 먼지로 만들어주지.
항상 이렇게 그거 날 재밌게 해.
다 쓸어버리겠어.
저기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광물이 모자라.
그러고 말.
다 쓸어버리겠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다 쓸어버리겠어.
다크는 서둘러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기꺼이 도와주지. 그거 괜찮겠네. 나 항상 이렇게 그래서
다 쓸어버리겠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무슨 말도 하지. 그거 괜찮겠네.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응? 응? 기꺼이 도와주지.
무슨 일이죠?
거기엔 건설 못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자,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우리 병사들이 위험에 빠졌다.
업그레이드 완료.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기꺼이 그래서 항상 이렇게 그거
나와라, 벌레야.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경고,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나는 사냥한다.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사원 활성화가 절반가량 완료됐습니다.
광물이 부족해.
완전히 활성화될 때까지 굳건히 지키십시오.
업그레이드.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말도 그거 괜
전투에 합류해라, 멀바.
거기엔 건설 못해. 업그레이드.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용
지원 요청, 지원 요청.
아몬이 공허 분쇄자 하나를 소환했습니다. 분쇄자가 살아있는 한 사원은 큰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그거 기꺼이 말도
업그레이드 끝.
발사.
기꺼이 항상 그거 말도
공허 분쇄자를 없앴습니다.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기지 거기엔 건설 못해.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광물이 부족해.
적 낙하기가 떨어집니다.
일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아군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어.
가는 중 기
밤까마귀 갓.
말도 참 그거 괜찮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글래빅이 함께한다.
네 그거
적 낙하기가 떨어집니다.
말도 그래 항상 그거 괜찮아. <laughs> 그래 말도 참
부속 건물이 준비됐어.
아몬이 공허 분쇄자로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분쇄자를 제거하십시오.
지금이
공허 분쇄자 처치 완료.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동맹 기지가 위험해. 거기엔 건설 못해.
말도 항상 이렇게 설득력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나와라, 벌레.
혼종 감지, 위치를 표시합니다.
저들은 적응하지 않는다. 그러니 죽는다.
동맹이 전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말도 참 기꺼이 도와. 세상에. 그거 날 재미. 그래서 음, 항상
출동 가능합니다.
기꺼이.
타격. 아, 이거 정말 미치겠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다 쓸어버리겠어.
세상에.
명령.
다크룬이 저들을 뜯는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죽인다.
말도 참, 이, 날 재미. 그래서 그거 괜찮. 항상 말도 그, 그래서 음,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내가 대비책을 준비하겠어.
괜찮겠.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잘 싸우셨습니다, 사령관님. 남은 천정석은 두 개입니다.
그거 괜찮.
무엇을 원하십니까?
업그레이드 끝.
출동 가능.
전함 출격한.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공허의 어미, 몰바르, 파괴해라.
동맹이 공격받고 동맹 기지가 위험해.
정밀.
날 재밌게 해줘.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명령.
말 항상 기꺼이 도와줘. <laughs> 세상 그거 괜찮겠.
다 쓸어버리겠어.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밤까마귀 가동. 무엇을?
말 기꺼이 그거
사원이 공허 분쇄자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원이 너무 큰 피해를 받기 전에 놈을 처치하십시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아몬의 병력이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혼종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폭탄으로 쉽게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이제 남은 천정석은 하나뿐입니다.
다 쓸어버리겠어.
기꺼이 항상 그거 괜찮.
동맹이 전투 중이야. 교전 중이야. 에이치엠을 늘리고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이 지뢰를 한번 난장판을 만들어보지.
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그래서
건설 로봇들이 박살나고 있어.
다 쓸어버리겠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기꺼이 음, 그거 괜찮.
무엇을 원하십니까?
말도 참.
원시벌레야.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그래서
후방 지원.
사원이 곧 활성화됩니다. 힘내십시오, 사령관님. 승리가 눈앞에 보입니다.
지금까지 어떻게 싸웠는데 실수야 없지.
아몬이 우리를 공격하기 위해 다수의 공허 분쇄자를 소환했습니다. 병력을 움직여 놈들을 상대해야 합니다.
이런 거라면 미라가 최고지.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지원 요청.
다크는 서둘러라.
광물이 부족해.
공허 분쇄자의 소멸이 확인되었습니다.
그래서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나와라, 벌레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무슨 말도
전장 상황.
통제 감지, 위치를 표시합니다.
저들은 먼지다. 우리는 바람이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전투 중이고 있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나와라, 벌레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동맹 기지가 위험해.
세상에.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돼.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자치령 함대 즉시 출격 가능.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그거 괜찮겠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난
말도.
전장 상황 검.
살아있다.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자치령 함선 이동 중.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지원 요청. 지원 요청. 지원 가능.
어서 가라.
자,
그래서.
어, 별일이고. 역시 역병 속에서 능력이 발휘되는 건가?